안녕하세요. 산책지옥에 살고 있는 김라꿍이에요. 주말 동안 정말 산책만 했어요. 옷 입고 나가는 건 정말 싫은데 엄마가 털색 때문인지 겨울엔 그냥 나가면 이상하대요. 아침엔 가까운 데 산책했어요. 새도 잡고 싶은데 좀 참았어요. 엄마는 아침 산책하고 방울토마토 먹으면서 이상하게 이거만 먹으면 배가 더 고프다고. 어제 먹던 로제 엽떡 데워 먹어요. 요즘은 아침 저녁 산책은 줄이고 낮에 한 시간 넘게 걸어요. 산책하다 보면 우리 동네 쓰레기 수집가를 만날 수 있어요. 얘는 진짜 쪼꼬만한 게 자꾸 까불어요. 산책줄은 엄마만 잡을 수 있는데 자꾸 자기가 하겠대요. 애기를 물 수 없으니까 솔방울이라도 물게요. 이제 제가 좀 무서워 보이나 봐요. 낮에 산책 시간을 늘렸더니 엄마는 목이 마르다고 자꾸 설빙을 시켜 먹어요. 딸기 모찌도 다시 만들어 먹었는데 딸기가 네 개만 남은 게 다행이에요. 오늘 오랜만에 목욕한대요. 벗어날 방법은 없어요. 저는 생활 방수가 되는 털이라고 물에 오래 담가놔요. 엄마가 다이소에서 입욕제를 사왔어요. 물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만 넣어요. 털까지 다 말렸어요. 추워서 내일 아침까지 못 나간다고 하니 스트레스 풀고 자야겠어요.